안녕하세요. 10분 테라피 요가 클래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먼저 두 발 회음부 가까이 당겨와 자리에 앉을게요. 마시는 숨에 두 팔 위로 쭉 기지개 펴면서 허리 오목하게 가슴 활짝 펴니다. 내쉬며 등 뒤로 동그랗게 말고 복부 속 넣어볼게요. 본인의 속도에 맞게 몇 번 더 반복합니다. 엉덩이 뼈는 바닥에 단단하게 붙어있고 어깨는 계속 귀와 멀어질게요. 상체 정면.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쪽으로 기울이며 오른쪽 사이드 스트레칭 해볼게요. 오른손이 왼쪽 사선으로 더 길어지는 느낌으로 옆구리를 늘려봅니다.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반대쪽으로 길게 기울여 볼게요. 왼쪽 옆구리로 호흡하는 상상 해봅니다. 상체 올라오고 손 풀고 발바닥 마주 붙여 나비 자세로 앉을게요. 골반 위에 허리, 허리 위에 어깨 수직으로 세워주시고 두 손으로 발목 잡아 척추 위로 길게 늘려봅니다. 잠시 호흡할게요. 마시며 두 손 양옆으로 길게 뻗고 내쉬는 숨에 팔 두 번 교차하여 독수리 자세 팔 자세 만들어 봅니다. 두 번 교차가 어려우시면 한 번만 교차해 손등을 맞대거나 어깨를 잡으셔도 좋아요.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 숙여 내려가 팔꿈치를 엄지발가락에 내려놓을게요. 허리 긴장은 풀고 호흡할 때마다 등이 넓어집니다. 어깨는 귀와 계속 멀어져요. 목 뒤 긴장 풀고 머리 무겁게 늘어뜨립니다.
상체 세우며 두 팔 풀고 마시며 양팔 옆으로 길게 내쉬며 반대 방향으로 팔 교차해 줄게요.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 숙여 내려갑니다. 복부 쏙 넣고 날개뼈는 계속 아래로 내려볼게요. 미간, 입가, 턱 긴장 모두 이완시킵니다. 마시며 상체 세우고 양손 옆으로 길게 뻗습니다. 두 손 바닥에 내려놓고 이번엔 다리를 앞으로 길게 뻗어볼게요. 발끝 포인 flex하며 발목 스트레칭 해봅니다. 손 등을 바닥에 내려놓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앞으로 천천히 밀며 상체 숙여 내려갈게요. 상체를 무겁게 다리 위로 늘어뜨려 봅니다. 호흡 계속하면서 내쉬는 숨에 조금씩 더 내려가 볼게요. 마시며 상체 천천히 롤업으로 올라옵니다. 이번엔 편한 자세로 돌아앉아 무릎 꿇고 앉을게요. 뒤꿈치 세워 뒤꿈치 위에 엉덩이 내려놓고 발바닥 스트레칭 할게요.
두 손 허벅지 위에 편안하게 내려놓고 무게중심을 엉덩이 쪽으로 실어봅니다. 골반 위에 허리, 허리 위에 어깨, 척추 바르게 펴주세요. 이제 발등 바닥에 내려놓고 다시 무릎 꿇고 앉습니다. 이번에도 무게중심을 발 쪽으로 옮겨 발등 지그시 눌러볼게요. 두 손 뒤쪽 바닥 짚고 무릎 들어 발등 더 스트레칭 해봅니다. 평소에 슬리퍼를 많이 신으시는 분들은 발등이 조금 아프실 수도 있어요. 그래도 무게중심을 조금씩이라도 뒤쪽으로 옮겨 발등 마사지 해봅니다. 한 손 한 손 걸어 들어와 무릎 바닥에 내리고 발등 저릿저릿함 느껴볼게요. 자, 이제 편한 쪽으로 돌아앉아 등 대고 매트에 눕습니다. 두 손은 손바닥 하늘 향해 골반 옆에 내려놓습니다. 턱은 쇄골 쪽으로 당겨 뒷목을 길게 늘려볼게요. 준비가 되셨다면 발바닥 마주 붙여 누워서 하는 나비 자세 갈게요. 양 무릎을 바깥으로 무겁게 열어봅니다. 그리고 두 눈 감고 호흡할게요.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코로 길게 내뱉습니다. 호흡 계속 반복할게요. 무릎이 많이 열리지 않아도 괜찮아요. 온몸에 힘을 모두 풀고 이완된 상태로 온전한 휴식을 취해봅니다.
양손으로 무릎 잡아 두 무릎 접고 다리 앞으로 쭉 뻗어볼게요. 두 손 두 발 위아래로 길게 늘리며 기지개. 한 번 더 가슴 앞에서 깍지 껴 위아래로 길게 기지개 펴봅니다. 가슴 앞에서 앞장, 엄지손 이마에. 평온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 나마스테.